의혹과 공무원 사정 모임 논란에 대해 한달 동안 조사를 마친 충청남도 감사위원회는 문제가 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공무원 사정 모임은 선거법 위반 혐의로 선관위에 이첩되었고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은 경찰 수사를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보도는 정재훈 기자입니다. 김기 서청 군수 관련 의혹이 체기되자 충남도 감사위원회는 청사 내에 상설 감사장을 설치하고 한 달에 걸친 조사 끝에 사건을 선거관리위원회에 이첩하고 경찰에 수사를 의뢰하기로 최종 결정했습니다. 이에 따라 군수를 포함해 서청군 소속 국장과 과장비씨, 팀장씨씨 등 3 명의 공무원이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서천성관위에 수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김군수가 소유한 이른바 통나무집 별장에서 공무원 70여 명을 불러내 여러 차례 사정 모임을 진행하며 군수 개인의 지적이 담긴 홍보 영상 상영회와 주류 음식을 제공하는 데 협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팀장급 공무원인 c 씨는 하위직 공무원들에게 승진하려면 자신을 통해야 한다고 겁주며 통나무집 사정 모임을 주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해당 공무원 중한 명은 모임에 참석한 후 승진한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이외에도 김군수의 부인에게. 해외에서 명품 가방을 구매해 전달했다는 의혹을 받는 팀장급 공무원 D 씨의 추가 해외 방문 사실이 확인되었지만 관련 자료 제공을 거부했습니다. 결국 감사위원회는 충남 경찰청의 팀장을 수사 의뢰하기로 했습니다. 감사위원회의 결정에 대해 김기 군수에게 입장을 물었지만 김 군수는 답변을 피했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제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단지 뉴스 영상만 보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아주 잘못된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4월 5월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지금은 반도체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봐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런 썸네일을 영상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반도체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반도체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자들이 봤을 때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4월 말 시지트로닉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4월 말에 시지트로닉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들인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에 투자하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에게 한번 사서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09 똑같이 무료 추천급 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다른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씩 부탁드립니다.